챕터 십일 조건부 서식으로 데이터 시각화하기입니다. 예제 파일은 십일 장 폴더에 납부 현황을 불러올게요. 파일에서 열기, 찾아보기. 그래서 문서에 쓱 하고 싹 배우는 엑셀에 있는 예제 파일 중 십일 장 폴더에 있는 납부 현황을 불러와 주세요. 여기 제한된 보기가 뜨신 분은 현, 여기 편집 사용 눌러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동아리 연간회비 납부 현황이 나왔어요. 자, 엔 오에서부터 엔 십 셀을 드래그 할게요. 엔 오에서부터 엔 십까지 셀을 드래그 하시고 범위를 지정합니다. 홈 탭의 스타일 그룹의 조건부 서식에 데이터 막대는 파랑 데이터 막대 줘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홈 탭에 조건부 서식 데이터 막대에서 파랑 데이터 막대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색깔이 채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조건부 서식은 조건에 따라 서식을 입히는 게 조건부 서식이에요. 그래서 조건부 서식의 데이터 막대, 파랑 데이터 막대의 경우는 데이터가 제일 높은 것들은 가득 차서 그, 이 색깔이 나올 테고요. 데이터가 낮은 것들은 이렇게 그래프가 낮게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그래서, 어, 셀 값을 비교해서 상대적인 크기를 막대의 길이로 표시해 주는 걸 데이터 막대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범위가 아까처럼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시 홈 탭의 조건부 서식 아이콘 집합에 있는 평점 오를 골라보시면 평점 오가 모양이 이렇게 그래프 형태로 되어 있나 봐요. 얘가 평점 오네요. 요걸 골라보시면 옆에 이렇게 아이콘 모양 같은 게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이콘 집합은 범위 내의 셀을 정해진 규칙에 따라서 이렇게 아이콘 모양으로 표시를 해주는 걸 아이콘 집합이라고 합니다. 요 앞에 이렇게 아이콘들 뜬 거 보이죠? 자, 그러면 이제 미납이 들어가 있는 셀을 조-, 강조를 하기 위해서 오, 오에서부터 오십 셀까지를 범위를 잡아요. 그리고 스타일에서는 조건부 서식을 눌러주시고 셀 강조 규칙을 같음으로 설정을 합니다.
셀 강조 규칙이라는 거는 범위에서 큼 또는 보다 작음 등의 비교 연산자를 기준으로 조건에 만족하는 셀에 지정한 서식을 표시하는 걸 셀 강조 규칙이라고 해요. 그래서 셀 강조 규칙을 설정을 했고요. 여기서 같음의 대화 상자가 이렇게 나올 텐데요. 여기 부분에 미납이라고 음, 입력을 해요. 그래서 미납과 같을 때 서식은 연한 빨강을 채우겠다. 이렇게 설정하시고 확인해 주시면은 미납과 같을 때 연한 빨강이 채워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동그라미들이 있는데 이런 빈 셀을 찾아서 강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비 오에서부터 엠 십 셀까지 이렇게 범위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홈 탭의 조건부 서식 새 규칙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새 규칙, 새 서식 규칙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규칙 유형 선택에서 다음을 포함하는 셀만 서식 지정을 눌러주시고요. 규칙 설명 편집의 셀값의 목록 단추는 빈 셀로, 셀값을 눌러서 빈 셀로, 그리고 서식을 주시는 거예요. 채우기 탭의 값을 주황색을 골라주신 후에 확인 누릅니다. 그리고 확인하면 이렇게 주황색으로 색깔이 채워졌죠? 자, 스타일에서 조건부 서식을 클릭한 후에 규칙 관리로 갈 거예요. 자, 조건부 서식을 클릭하고 규칙 관리. 자, 아무데나 일단 클릭해놔서 풀어버릴게요. 블럭 지정한 건. 자, 조건부 서식의 규칙 관리를 눌러보시면 현재 선택 유형 말고 서식 규칙 표시를요, 현재 워크시트로 바꿔보시면 아까 전에 설정하셨던 여러 가지 규칙들이 보일 거예요. 자, 여기서 아까 요 아이콘 집합 줬던 걸 내가 제거하겠다 라고 한다면 해당 제거할 서식을 선택하시고 규칙 삭제를 누르시면 그 규칙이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여기서도 규칙 들어가 있는 게 삭제되겠죠? 이렇게 한번 규칙을 지워볼게요. 자, 요거는 이제 저장 한번 하고 갈 건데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하셔서 찾아보기로 가고요. 위치는 아이고 문서의 본인 이름 폴더에 저장을 했었죠. 네, 납부현황 이름 그대로 저장하면 될 것 같아요. 저장하신 분은 파일에 열기 들어가셔서 찾아보기, 문서에 쓱하고 싹 배우는 엑셀에 있는 예제 파일 십일 장 폴더에 모집 현황, 우리 예제를 이렇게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 편집 사용 눌러서 푸는 것까지 잘 됐는지 확인한 후에 한번 같이 조건부 서식 다시 해보죠. 자, 십일 장 폴더 모집인원 현황, 모집 현황 파일을 열고 다음의 조건대로 조건부 서식을 지정하시오 라고 합니다. 자, 조건을 보니까 신청 인원에서 여기 신청 인원 범위가 여기 있죠. 이 범위에서 상위 세 개 항목에 진한 노랑 텍스트가 있는 노랑 채우기로 지정하래요. 자, 그러면 일단은 신청 인원 범위를 잡아야겠죠? 그리고 홈탭의 조건부 서식, 상위 세 개 이런 거 따지는 건 상위 하위 규칙에 있어요. 보면 첫 번째 있는 게 상위 열 개 항목이라고 적혀 있죠? 이걸 누르고 열 개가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건 세 개잖아요. 상위 세 개 항목에 여기다가 고를 건 진한 노랑 텍스트가 있는 노랑 채우기 하시고 확인하시면 끝! 간단하죠? 자, 두 번째 개강 여부죠. 개강 여부가 폐강인 경우 빨강 진한 텍스트가 있는 연한 빨강 채우기를 지정하래요. 그래서 다시 개강 여부 범위를 잡아주시고 여기서 조건부 서식에 셀을 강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셀 강조 규칙에서 같음을 고를게요. 개강 여부가 뭐랑 같아요? 폐강과 같죠? 그래서 폐강과 같을 경우 여기서 진한 빨강 텍스트가 있는 연한 빨강 채우기를 고르고 확인. 그럼 폐강일 때 이렇게 빨간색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 있는 걸 제가 폐강으로 바꿔보면은 빨강으로 되죠. 개강으로 바꾸면 조건에 안 맞으니까 다시 없어지죠. 이런 게 조건부 서식이라고 해요. 자, 요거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찾아보기 누르죠.
우리 어디 저장할 거냐면 문서에 본인 이름 폴더 있었잖아요. 그래서 본인 이름 폴더를 선택하시고 저장하는 걸로 할게요. 만약에 유에스비에 저장하실 분은 유에스비에 본인 이름 폴더를 가서 저장하시면 되겠죠? 저장 한번 해보시고요. 저장 잘 되신 분은 파일에 열기 찾아보기, 경로는 우리 문서에 쓱 하고 싹 배우는 엑셀의 예제 파일, 지금 배우고 있는 게 십일 장이니까 십일 장의 출석부 이렇게 열어주시면 돼요. 요 편집 사용까지 풀어주신 거 보고 또 설명할 거예요. 자, 예제 불러오셨다면 첫 번째, 어, 결석에 녹색, 노랑, 빨강색 조를 지정하래요. 그럼 요 결석 부분을 범위를 잡아주시고요. 조건부 서식의 색조, 여기서 녹색, 노랑, 빨강색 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출석률이 팔십 퍼센트보다 큰 값에 진한 빨강 텍스트가 있는 연한 빨강 채우기를 지정해 볼게요. 자, 그럼 출석률 범위를 잡아주시고요. 그러고 팔십 퍼센트보다 큰 값, 이걸 따져야 되니까 여기 홈탭의 조건부 서식, 셀 강조 규칙에서 팔십보다 큰 거죠. 그래서 보다 큼 해서 셀 서식을 팔십 퍼센트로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진한 빨강 텍스트가 있는 연한 빨강 채우기로 확인. 그럼 팔십보다 큰 값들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색깔이 채워졌죠. 자, 저장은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시면 되고요. 찾아보기 눌러서 우리는 문서에 본인 이름 폴더 있었죠. 여기다가 따닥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장까지 해서 한번, 어, 조건부 서식을 활용해 보았는데, 조건부 서식은 조건에 해당하는 부분에 색깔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수식을 간단하게 해서 만들어 놓게 되면은, 어, 예를 들어서 뭐 저번에 이제 뭐 회비 안 낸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몇 점 이상이라든지 뭐 몇 등까지라든지 뭐 이런 조건에 따라서 색깔이라든지 서식을 주기 때문에 아마 뭔가 이제 파악을 하거나 할 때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조건부 서식이긴 하죠. 그래서 한번 조건부 서식에 대해 배워보았고요. 음, 조금 이따 쉬고 나서는 데이터 유효성 검사 부분 좀 들어갈게요.